정말 사주는 거야? 내버려둬.
내가 왜 이쪽,
어, 나 이거 안 바꿨다.
정말 사주는 거야?
피방셋으로. 괜찮아, 그냥 하면 돼.
그래, 하면 돼.
맞아. 어차피 유니크야. 그럼 됐지 뭐.
그래.
뭐, 링 따위 없어도 되겠지.
어, 뭐야, 왜 안 죽었어?
야, 여기 다이무스인데 갈 사람.
응?
다이무스 있음.
왼쪽, 아, 거기? 중앙에?
어, 갔다.
딴딴, 쿵따따, 쿵따따. 아?
설마 이쪽에 있나?
야! <laughs> 너무, 너무 좋아.
무슨 일이죠? 이건 아니지.
뭔 일이 있었는데.
한놈, 한놈인데 뭐.
아, 이건 아니지. 저리 가라.
휴톤 방, 공 같은데? 공 같은데, 얘!
에디발데야.
휴톤 공!
<laughs>
휴톤 공! 휴톤 공!
아, 나 갈래.
더 이상 잃고
어디가.
공 맞네.
싶지 않아.
공 맞네. 공 맞는 것 같은데?
공 맞아.
어,
나 휴톤한테 죽었어.
존나 아프네.
존나 아파.
어, 샬롯 귀여워.
내가 지킬 거야.
아,
물러서.
느낌 있다.
좀 마셔봐.
버틸 수 있겠어, 좀만?
아.
우후. 아, 트로퍼한테 죽었어. 이게 말이 돼. <laughs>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인정해. 뭐야, 나 달라.
내버려둬.
어머나.
저 뺏기면 안 되는데.
아, 저쪽 애플리다가 트루퍼 딜해줬어. <laughs>
야, 왜 너희들 사방에서 나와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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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시, 어디, 티모시.
미쳤어? <laughs> 보통 뭐지? 거기 휴톤. 오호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진짜 살고 싶다, 급하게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정말 아프네.
휴턴 개피.
오케이.
개피는 개피인데
티셔 개피.
내가 지킬 거야.
쟤네 방 없는 것 같은데?
참 마셔봐.
아, 악몽 걸렸어. 짜증나. <laughs> 어.
휴턴 중앙.
거기 어 티샤 있어.
기사 떨어졌어요.
휴톤 이거 나랑 같이 잡으러 갈 사람. 메롱.
참 마셔봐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아, 테를.
내가 지킬 거야.
걸었다.
오메나. 레오노르 요양해야 될 것 같은데.
하다 보니까 티샤가 엘프보다 더 편해.
날 괴롭히지 마.
버틸 수 있어?
제발 멈추는 거야.
음.
난 못 버텨. <laughs>
어,
<laughs>
아, 그런 거, 그런 거였니?
난 못, 난 못 버텨.
아, 오케이.
다가오지 마.
우리, 우리 티모시 살릴 수 있어? 수 있- 없구나.
아니?
아, 그거 나 먹을래.
알겠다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 내버려둬.
아니야, 우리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버프인데?
맞지?
그치?
응. 레온으로 빠져요.
우리 레오노르 뉴비야.
음.
얘 뉴뉴비야.
아, 하긴 해야 되는데.
그래서 빼는 게 뭔지도 몰라. <laughs>
공, 얘, 공, 공.
불면자.
히카 공, 히카 공 꼈어요.
아, 거문줄 여기서 걸렸어.
다가오지 마.
네 운명이 정해졌.
마셔봐.
아, 진짜 완전 개핀데.
기다려봐.
진짜 이건데 왜 안 죽지?
잡았어!
날 괴롭히지 마. 손을 잡아줘. 제발.
나 악몽.
아, 달다.
이거 잡으러 갈 사람 여기 올 것 같은데, 얘.
응?
이거 오지 않을까?
될까요? 안 오네.
웬, 왜지?
내버려둬.
아, 치샤 많이 늘었다. 행복해. <laughs> 저거 놓아드리고. 아, 미친! 그, 탱커님들, 한 명만 뒤에,
굴.
네?
한 명만 뒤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감, 나감.
히카 공.
여기 사.
좀 마셔봐.
이게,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, 방어력이 좀 증가해.
뭐, 잠만 봐라. 야, 야, 건드리지 마, 만지 건들지 마.
누가 이렇게 거칠게 바람을.
건들지 마. 마이크 건들지 마. 지지직거려, 그거 만지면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저 리파나만 아니야. 먹었대요.
아이고.
미안해.
율랑이가 부르는데.
그,
저 곧 집에 도착하는데.
네, 어제,
그 결제 내역 좀 보여주세요. 얼마 결제하는지 확인해 만 원이야?
아, 만원 결제했어요. 네.
지금 하는 중인가요?
이게 여기 끊긴 게 한 시 오십육 분인가 그럴 거예요.
어, 진정하세요.
네. 어.
아, 뭔가. 기차가 너무 재밌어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제발 그만해! 불타버려! 번! 다가오지 마. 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다신 만나지 말아요. 우리.
히카 공꾸는
<laughs>
다이무스 어딨냐?
갔어요, 집에.
튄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, 여기 다시 올 거예요.
아까 딸피 돼가지고 도망가더라.
근캐들의 심리란 립을 먹으러 다시 옵니다.
정말 사주는 거야?
그거 분명 저 립을 먹을 거야. 안 먹었어. 난 그 캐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 것 같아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아니야, 다시 올 거라 믿어. 아니야, 친구야. 너의 칼 소리가 들렸. 알았어, 갈게. 미안해.
한 시 오십육 분에 결제이 없고요.
네. 아,
네네, 아예 만 원 거는 제일 빠른 게 시 삼십 분이거든요. 그 앞으로도 아예 아, 없어요?
어디서 칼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나는 건지 모르겠어.
두 시 삼십 분에 만 원짜리 한 번, 그다음에 오전 일곱 시에 만 원, 만 원 두 번.
이게 엘포디 돼 있어요.
아, 그래, 나,
이게 뭐 끊어서 만 원이 아니고 한 번에 만 원이에요.
네. 저번에 만 원.
저희 매장으로 썼나요?
네, 알씨씨
그 할인 같은 경우는 일단 캐드카드죠.
여긴가?
네. 아, 그럼 늦게 간 거예요?
네.
저 한 시쯤에 나갔어요.
중앙이네.
네. 일단 승인 날짜를 확인을 해주셔야지.
정말 사주는 거야?
승인 날짜가 보통 오 차 이차도 일, 이 분 미만이거든요.
친구야.
아, 아, 이거 대박 소신서.
엄마.
좀 마셔봐.
일단,
고일님, 살아나세요.
네? 네, 살아났어요.
일어나세요, 용사님.
어, 왜, 아, 아, 터져 있네요, 한타가? 죄송합니다. 자, 책임지고 콩 따내겠습니다.
휴톤 좀 잘라주세요, 용사님.
쉽지 않아.
아, 잘했어요, 용사님.
네.
자격감 배우님.
No!
아, 잘못 썼다. 네, 맞아요. 같은 캐릭터입니다. 당신이 하던 캐릭터예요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짜잔, 이렇게 하는 캐릭터입니다.
좋습니다.
레오노르 참 쉽죠? <laughs> 근데 솔직히 나도 레오노르는 못하는 편이라 뭐 알려줄 수가 없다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방어 버프.
내가 널 재워줄게, 트루프야. 코아의 시간이야. 아, 너무해. 자고 싶지 않았구나. 말을 하지 그랬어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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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 돼. 안 돼. 뺏겼어. 안 돼.
얼었어.
맛있게 먹고 싶었는데 실패했어.
음, 누가 저기 막아줄 수 있어요? <laughs>
응? 아, 저거? 손인가?
먹다 간 거 같은데? 아, 아니구나.
아니, 아직 있어.
<laughs>
<laughs> 내가 갈게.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혼자 있고 싶지 않아.
정말 마셔버려. 멈춰.
여기, 여기, 여기.
밟았습니다.
누가 나 재운다.
날 버리지 마. 날 버리지 마.
여기 한 명만 제발. 저기요.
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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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쩔 수 없었어.
어, 너. 어.
정말
그럴 수 있지. 뭐를.
내가 지킬 거야.
아. 네 운명 정해져.
안 보여, 악몽이야. <laughs> 악몽, 악몽. 악몽에 걸려서 나갈 수 없었다.
너 점프대 봤니?
찌지직. 기다려. 나 칠 초 남았어. 가줄게. 좀만 버텨봐. 얘 왜 여기 있냐? 너 왜 거기 있냐? 가라. 가랬더니만 여기 애들도 다 갔냐?
아, 수면 걸렸어.
수면. 아, 철거반이 때린다.
아, 제발, 씨. 히카 새끼. 아, 히카 새끼 진짜, 씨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어.
아깝구만.
아쉽네.
그렇네.
아.
안 돼, 그거 레오더를 굶으면 안 돼.
난 여기까지.
캔슬 났어.
생각을 못했다.
불타버려.
아, 양클이 안 들리냐. 아, 아, 제트 축도 된다는 걸 까먹고 있었어.
진짜 악몽 너무 거지 같다.
안녕, 시카야? 야, 에반데. 에반데. 메로. 다 뭐 제가 그거 Q. F.
음.
어, 안 돼. 별로 안 갈 거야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안녕?
나이스.
오.
그 다시 우리
잘했다, 잘했다. 우리 먹자.
피천 오른쪽.
정말 사주는 거야?
걸렸는데, 아이고.
아, 아파.
네. 이쪽보다 저기가 낫지 않을까?
응? 응. 야, 뒤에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여기, 여기, 여기!
왜, 딸피, 딸피. 체포 딸피.
아, 좀 마셔봐. 살려줘.
대단하다.
아, 티모시, 잠시만요.
죽였어요.
콜.
대단하다.
어쩔 수 없었어.
나 저거 먹고 올게.
아, 또 악몽.
아우, 진짜.
뭘 할 수가 없네. 못 나가. <laughs> 못 나간다고. <laughs>
와, 잘 쏜다.
나랑은 다르군.
아, 나 티샤 되게 처음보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행복해. 오, 스테이 투, 투, 투.
집으로 돌아가자.
한네.